지난해 서울 연희동에서 갑작스러운 땅꺼짐 사고가 발생하는 등 전국적으로 대형 지반침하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이런 사고들로 인해 시민들의 불안감은 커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같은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서울시의회 도시안전건설위원회가 관련 조례를 개정했어요. 지반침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지하개발 사업에 따른 굴착공사가 이루어지는 경우 공동조사 실시를 의무화한 것인데요. 또한 시장은 조사를 위해 필요시 지하개발 사업자에게 지하안전평가서 등 필요한 자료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고, 해당 조사에서 지반침하 또는 공동이 발생하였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에는 신속히 조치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이번 지하안전관리 조례 개정으로 앞으로 더 효과적인 조사 주기와 범위를 정하고 정밀한 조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지반침하 사고 발생 시 피해 규모가 크고 매년 지하개발 사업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조례 개정은 매우 시의적절한 대책이 아닐까 싶은데요. 서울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